어, 뭐야.
오랜만에만 스프링을 잘 못 쓰겠더라, 나는. 뭐야, 저거는. 초반부터, 초반부터 스프, 그 뭐야. 우주선, 우주선을 타고 갑자기 돌리고 갑자기 저기로 간다고.
와,
저쪽에 템이 있구나.
와우.
뭐지? 템 있는 줄 알고 갔는데 별로 없는데. 왜 내린 거야? 아, 스피드 때문에 내린 건가, 저쪽에?
무슨 말이야?
아, 이번 파, 이번 파트 스피드 조졌다.
이제
얘 일자 오지게 하는데.
뭔가?
뭉간 얘 플레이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플레이를 처음 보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, 플레이에 적응이 안 되니까 못, 못, 못 보죠.
다른 곳으로
어떤 플레이인지 모르면은 공략을 못하지, 게임을.
어, 어디 갔나?
이거서.
아우, 진짜 키보드도 안 좋은데. 공략 불가, 아, 뭐야. 처음 공략하는, 처음 공략하는. 아, 근데 스피드가 안 되면 이거 공격을 못 가는데.
두드린다, 두드린다.
아, 잠깐만. 아, 자실 써져가지고. 다트 안 써졌어. 다, 다트를 쓰려면 자실이 안 써졌어야 되는데. 아, 도망만 댕기네, 저 씨. 와, 도망 다니네구나, 얘가.
네.
도망만 오지게 다니는데요, 풀 스피드로. 아니, 저 스피드로 진짜, 씨. 하는 짓 봐. 저 스피드로 하는 짓이 저거라고, 겨우. 저 스피드로. 플레이를 지금 약간 학습할 때가 됐는데, 학습해야 될 것 같은데, 플레이를. 아직은 때가 아니야. 이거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상대방 플레이를 못 보겠어. 나 도망다니라 바빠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, 이거 참. 스피드가 이게 뭐냐. 아니, 이거는 뭐 너무 느리잖아요. 그 스피드로 지는 건 좀
디디디가 어디야?
모르는데. 틀린 말 아닌데, 뭔 암 이러고 있음.
어, 나 서류구나.
틀린 말 아닌데 뭐. <laughs> 실책 받아 마땅한데. 갑자기 저, 저 암 이러고 있네.
어, 그래. 그래.
웃긴다, 너. 재밌어.
오. 오, 소름.
왔다, 왔다.
총을 어디다 깔아야 돼? 여기야?
저 스피드로 지는 거를 그냥 거의 뭐 접어야 된다 봐야지. 아, 나 바늘만 나오면 절대 안 질 자신 있는데. 역시 바늘 주나요? 바늘 주나요, 여러분?
어?
우와, 이제 바늘 없애? 야같다. 플레이 하는 게 야같어, 많이.
제발.
알아야지 비난할 수 있는 스피드가 아니네, 방금은.
나이스. 여기는 뒤돌아올까봐 가는 건가?
얘 근데 부엉이냐, 얘 혹시? 용과는 실력이 뭐, 뭔지 모르겠는데 실력이 약간 부엉인데. 실력은 뭔지 모르겠는데. 부엉이랑 느낌이 비슷하네. 아, 근데, 씨, 야, 스피드 왜 이러냐. 아, 스피드 개똑같네. 아니, 얘는 누구랑만 줄 동안 왜 나는 스피드를 이따구로 줘. 아우, 계열받네, 진짜. 아, 진짜.
아니, 그 스피드로 뚫어진다고? 님, 끈빨이세요? 혹시? <laughs> 진지하게. 진짜.